안녕하세요. 진하와 놀아요의 진하입니다. 오늘은 의지의 히어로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전에 마저 못했던 500점 넘기! 그러면은 함께 가보실까요? 그럼 고고싱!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좀 천천히 신중하게 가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계속 갑시다. 연속풍차 일단 집중해서 통과했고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영차, 영차. 계속 전진하겠습니다. 뭘로 할까요? 아이고, 왜 이러니? 영차. 아잉, 공주님이 왔네요. 공주님, 공주님. 소환수도 먹었네요. 로켓으로. 영차. 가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아, 계속 계속 가봅시다. 오히려 썬라이트를 사용할까요, 여러분? 그냥 썬라이트 사용할게요. 버그 써서 사용할게요.
자, 와, 써나이트 멋지네요. 영차 전진을 하겠습니다. 어우, 영차 가겠습니다. 와! 어휴, 잠깐만요. 영차 계속 계속 전진하겠습니다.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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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아! 로켓으로 전진하다가. 자, 여러분. 광고 부활로 여기까지 왔는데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로켓 3렙이니까 못 지를 수 있겠죠. 로켓 3렙은 역시 그래도 괜찮네. 미리미리 터트리고 다닙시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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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수리검 1렙이네요. 자, 계속 갑시다. 초보라서 지옥은 안 가겠습니다. 아직 잘은 못해서 지옥은 안 가겠습니다. 자, 네스트 박스로 계속 계속 전진을 하겠습니다. 자, 풍차를 넘고 200점, 200점입니다. 더 가보겠습니다. 영차, 영차, 200점 보스까지 무찔렀습니다. 와우.
이건 소환수한테 맡길게요. 소환수야, 이건 너한테 맡긴다. 자, 터트리고 있네요. 자, 지루하시니까 계속 이 목표 점수의 반까지 뿅! 여러분, 250점까지 왔습니다. 오, 이번엔 불덩어리. 이번엔 불덩어리가 나왔어요. 불덩어리 좋아요. 아주 좋아요. 으아. 와우. 300보스를 죽였습니다. 가겠습니다. 와, 플레일 6렙 너무 멋있어요. 이거 플레일 키우기 게임 아닌가요? 오, 이거 제가 350점까지 다시 바로 가게 해드릴게요. 뿅! 헛! 350점까지 바로 가는 힘! 오! 어느새 300점 이후, 와, 벌써, 와, 플레이 장난 아니네요. 완전 크기도 커지고, 플레일이 완전 크기도 커지고, 으아. 와, 대단하네요. 자, 450점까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까 내 플레이, 니 플레이 싸움 제가 이겨내요. 역시 9렙이나 되니까. 이번엔 수리검이 나왔네요. 플레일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들 플레일 너무 멋있어요. 와, 소환수가 몇 마리인지 모르겠네요. 이번 판 왠지 느낌 좋습니다. 500보스에서 막히기는 했지만 500보스 여러분, 500보스에서 막히긴 했어도 오늘 500점 미션 성공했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에는 제가 깨지 못한 600점 미션을 다시 이번에 600점 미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대단했어요. 와, 500점 겨우 왔습니다. 무료 보물상자 하나. 와, 보상도, 와, 대단하네요. 이렇게 오늘 500점 미션 성공했고, 다음엔 600점 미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진아는 여기까지. 안녕! 안녕! 하.
진짜 대단했다. 오늘 하루 보람찼다. 끝.